어려운 턱, 어려운 턱은 짧은 턱입니다. 짧은 무턱, 작은 무턱, 이런 게 가장 난해한 것 같습니다.
그나마 조금 난이도가 덜한 턱은?
어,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닥은 나닥 성형외과 전문의 김윤호 원장입니다. 턱 수술 유형별로 다르게 디자인하고 수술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턱은 어떤 유형이신지 반드시 체크해 보세요. 당연히 달라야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한 수술이 사람마다 다 생김새 다르듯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턱끝 모양도 사람마다 다 다르게 생겼고, 폭이 넓으면 폭을 줄여야 되고 길면 길이를 줄여야 되겠죠. 근데 물론 그 위를 싸고 있는 연조직에 대한 고려는 당연히 따라서 같이 해야 되는 고민인 것 같고요. 씨티를 보고 가지고 있는 조건 안에서 원하는 방향, 목표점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결과를 예측하고 수술을 디자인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턱 유형을 몇 가지로 나눈다 아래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근데 하지만 보통 크게 보면 넓은 턱이 있고요. 턱 끝이 좀 넓은 경우, 길어 보여서 고민인 경우, 그리고 뒤로 들어가 있는 무턱이라고 하죠. 너무 뒤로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턱이 짧아서 고민인 분, 뭐 이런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각각 다른 수술 방법이 필요한데요. 일단은 폭은 폭을 줄이는 수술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는 뭐 T절골, 시옷절골이라고 부르는 수술들로 폭을 조금 T자로 이렇게 모아주는 방식이 있고요. 이렇게 턱을 이제 고정을 하지 않고 바깥쪽에서 뼈를 잘라서 폭을 줄여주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긴턱 같은 경우에는 줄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세 가지, 크게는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가운데서 이렇게 샌드위치 모양으로 뼈 조각을 잘라내서 어, 길이를 축소시켜주는 방법. 두 번째는 이렇게 시옷절골로 뼈 조각을 버리고 두 개를 모아 올리면서 길이를 줄여주는 방법. 그리고 바깥쪽에서 뼈를 고정 없이 잘라냄으로써 턱의 길이를 줄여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턱의 경우에는 이 여러 가지 복합적인 수술 방법인데요. 뼈를 잘라서 약간의 빈 공간을 만들어내면서 뼈를 이동해서 뼈의 길이 연장을 만들어내주는 수술. 상대적으로 볼륨이 많이 부족한 경우에는 보형물이라든지 일부 쓰리디 프린팅 등으로 제작한 그런 보형물을 사용해서 짧은 턱을 교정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턱, 어려운 턱은 짧은 턱입니다. 짧은 무턱, 작은 무턱, 이런 게 가장 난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뼈 수술로 해결을 해야 된다, 이게 가장 난해한 경우인 것 같고, 뼈를 아무리 잘 모으고 옮기고 늘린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볼륨이 부족한 느낌을 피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제일 어려운 것 같고요.
그나마 조금 난이도가 덜한 턱은?
어, 단순히 뭐 폭이 넓다든지, 뭐 폭이 넓으면은 그거는 넓은 만큼 우리가 원하는 만큼 줄여주면 되니까요. 물론 연조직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 뼈만 갖고 얘기를 하자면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턱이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쪽도 생각하고 이쪽도 생각하는데, 일단 오늘 하는 얘기는 일단 앞턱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자면, 습관이라기보다는 어떤 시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것들은 있는 것 같아요. 좀 난처할 때가 마녀턱이라고도 부르고 뭐 우리가 처진 턱, 마녀턱, 매달린 턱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턱끝이 이렇게 밑으로 처지면서 밑으로 흘러내린 듯한 느낌이 나는 턱이 있는데요. 일단은 원래 그렇게 생긴 얼굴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긴 경우도 있지만 드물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대부분은 필러를 과도하게 넣었다든지 뭐 턱끝이 뾰족해지겠다는 욕심, 뾰족하면 갸름해지겠지, 예뻐지겠지 하는 마음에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하다 보면 여기가 필러 양이 안쪽으로 뭉치게 되면서 여기가 이렇게 무거워지면서 처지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지방이식을 과도하게 하는 경우도 여기 턱이 약간 지방이 많으면서 약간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연조직이 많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그 이후에 윤곽수술이라든지 그런 걸 계획할 때도 조금 걱정해야 될 부분들이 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듣게 되는 얘기인데요. 예전에는 일 대 일 대 일 뭐 황금 비율이다, 한 십오 년 전 <laughs> 듣던 얘기가 너무 진짜 오래전 얘기인 것 같고, 그 얘기가 한, 한 오랫동안 정설처럼 이야기되고 있었지만 최근 한 오 년 전 정도부터는 약간 흐름이 변하는 느낌이 듭니다. 딴 때의 비율은 유지를 하되 턱 쪽은 조금 더 작은 비율을 선호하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저는 가끔 제니 씨 사진을 이렇게 출퇴근하면서 지날 때마다 이렇게 큰 전광판에 제니 씨 사진이 보일 때마다 아, 이런 얼굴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생기나 이런 느낌을 받는데, 약간 작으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면서 동안 느낌이 난다, 이런 이미지를 느끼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일 대 일 대 영 점 팔 이런 얘기들을 요즘엔 많이 듣게 되는 것 같고, 실제로도 많이 그런 흐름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렇게 갸름하지만 너무 뾰족하지는 않으면서 작은 턱끝을 원하게 된 것 같아요. 얼굴이 작아 보일 수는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직접적으로 광대나 사각턱이 작아지는 건 아니겠죠, 물론. 근데 얼굴의 비율이라든지 보통 뭐 facial profile이라고 말하는 우리 옆, 옆태 그런 느낌이 좋아지면, 입체적인 느낌으로 좋아진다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얼굴의 인상을 좌우하는 앞턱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턱은 유형에 따라서 둔하거나 답답하거나 고집이 세 보이는 이미지 등을 낼 수 있으니까 앞턱이 고민이 있으셨다면 어떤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전문의 선생님을 만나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김윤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